안녕하세요. 블루시스입니다. 품목들의 정보 및 단가를 확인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기준 정보관리, 상품관리 메뉴를 통해 단가관리 페이지로 이동해주세요. 여러가지 검색 기준을 통해서 검색이 가능합니다. 간략하게 상품의 상태 및 정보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입가, 합격가, 업체가 등을 특정 일자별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단가별로 전단가, 현단가, 변경가, 변경 종료가로 나누어 입력이 가능합니다. 단가별로 변경일과 변경 종료일 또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변경일 또는 변경 종료일이 현단가일과 겹치거나 앞설 경우 변경가 혹은 변경 종료가가 적용됩니다. 현단가 부분에서만 단가를 변경할 경우 단가 이력관리가 불가합니다. 변경되는 단가가 있다면 변경가, 변경 종료가 등을 이용하여 단가를 변경하시기 바랍니다.